한쪽 날개가 작은 새가 있었어요. 새이라고 불리는 작은 새. 새이는 알에서 태어나 친구들과 어린 시절을 보낼 때엔 자신이 친구들과 다른 점을 느끼지 못했죠. 약간 좀 느리다고만 생각했을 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점차 시간이 흘러 하나, 둘 친구들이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어려서부터 힘이 세고 키가 컸던 친구는 벌써 야트막한 언덕에 올라 날개를 퍼덕이는 연습을 한다고 해요. 다른 친구들도 하나, 둘 자신의 날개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보겠다며 펼쳐 보이고 펄럭이는 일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새이 역시 자신의 날개를 펼쳐보았어요. 그렇지만 이내 날개를 접어 구석으로 가 숨었어요. 자신의 짝짝이 날개를 누가 볼세라 구석으로 숨은 거죠. 숨어서 친구들을 보며 새이는 자신이 친구들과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기는 조금 느린 게 아니라 다르다고요. 그렇게 자신의 짝짝이 날개를 껴안은 채 구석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그때 눈물을 훔치고 있는 새이의 머리 위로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새이는 빼꼼 고개를 들어 머리 위를 올려다 봤죠. 그러자 걱정스러운 얼굴에 아빠의 모습이 보였어요. 새이야, 여기서 뭐하고 있니? 조심스레 불어오시는 아빠의 목소리를 듣자 새이는 작게 흘리던 눈물을 폭풍처럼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아빠, 저는 왜 다른 애들이랑 다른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날개가 짝짝이로 태어났어요? 나도 멋지게 날개짓 하면서 날고 싶은데 내 짝짝이 날개가 창피해요. 아빠는 그렇게 눈물 지으며 외치는 새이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시며 안아주셨어요. 한참을 새이를 다독이던 아빠는 새이의 울음이 잦아들기 시작하자 포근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새이야, 새이는 다른 친구들의 날개가 부럽니? 네, 너무 부러워요. 그렇구나. 그럼 그 친구들은 자기 모습을 보면서 만족할 것 같니?
그러지 않을까요? 튼튼하고 멋진 날개가 있으니까 다른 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럴지도 모르지. 그런데 모든 새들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만족하는 건 아니야. 또 모두가 튼튼하고 멋진 날개를 가진 것도 아니고 말이야. 어떤 새는 튼튼하고 멋진 날개를 가졌지만 깃털이 못생겼다고 투덜대고 다른 새들의 윤기나는 깃털을 부러워하기도 해. 또 새이가 그렇게 부러워하는 우리 동네에서 제일 튼튼한 튼실이도 자기 모습에 만족하지 않는단다. 튼실이 아빠 이야기를 들어보니 튼실이도 목이 긴 다른 새를 부러워한대. 그래요? 튼실이가요? 전혀 부러워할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멋진 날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친구를 부러워한다니 이해가 안 돼요. 나는 튼튼한 친구들은 그런 고민 전혀 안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 누구나 자기 문제가 커 보이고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들이 더 크게 생각나는 법이지. 그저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자신을 지어주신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면 되는 것인데 그게 잘 되지 않아. 그렇지만 하나님은 새이의 작은 날개 역시 사랑하신단다. 그리고 새이의 작은 날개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야. 저의 이 작은 날개로도요? 물론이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만드셨어. 새이의 작은 날개 역시 이유가 있단다. 그리고 그 작은 날개로도 하늘을 날 수 있단다. 정말요? 이 작은 날개로도요? 그래. 새이 스스로 너의 그 작은 날개는 작고 초라해서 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날 수 없지만 작은 그 날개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면서 날개짓을 해보렴. 그러면 날 수 있어. 작은 날개로 날 수 있는 방법 아빠가 알려줄까? 그게 뭐예요? 큰 날개는 몇 번의 날개짓만으로도 날 수 있겠지만 작은 날개는 작지만 작은 만큼 더 많은 날개짓을 할 수 있지. 작게 만들어진 것뿐 날 수 없는 것은 아니란다.
작은 날개로 빠르게 날개짓을 한다면 충분히 날 수 있어. 대신 새이 스스로 자신의 날개를 믿어야 해. 그 날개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지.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힘 안에서 저 높은 하늘을 날 수 있게 될 거란다. 네, 그럼 이제 조금씩 연습할래요. 제 작은 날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날개짓을 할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새이는 작은 날개로 수많은 연습을 통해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힘이 빠진 친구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짝짝이 날개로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전하고 하나님 사랑을 전해주었대요.